I was yours, you were mine. But it's time to say goodbye. Didn't know that the honeymoon's just
자, 오늘은 날씨가 좀 흐렸어요. 밤에 새벽에 비가, 소낙비가 한번 쏟아졌고, 자, 아침에는 자, 울릉도 마라톤 대회가 있었어요. 자, 다녀와서 이제 우리 밭에 다시 울릉도 놀부로 돌아왔어요. 자, 지금 우리 어머니가 밭에서 명이나물씨 채취를 합니다. 자, 지금은 이제 명이나물씨 채취 기간이에요. 그래서 이렇듯 우리 밭작물이 있는 가운데 명이씨 나물이 있어요. 자, 명이씨 나물을 채취합니다. 요즘 명이나물 씨가 지금 한참 잘 연글었네요. 야, 엉겅퀴도 쑥쑥 크고 있고요. 네, 우리 오마니가 모노레일을 끌고 가고 있어요. <laughs> 아주 감자꽃도 예쁘게 폈고, 자, 우리 오마니 잠시 쉬겠습니다. 자, 이것은 고구마. 고구마가 제법 컸어요. 고구마도. 네. 지금은 또 자욱하게 하나도 안 보일 정도로 운무가 지금 꼈어요. 여기가 고지대가 돼가지고 이렇듯 날씨가 변화무쌍합니다. 네, 벌써 호박꽃이 이렇게 폈어요. <laughs> 이거는 마디 호박인데 좀 먹을 것 좀 심어놨는데 아주 벌써 호박꽃이 예쁘게 폈네. 야, 네, 마지막 파종을 한 옥수수가 한참 쑥쑥 또 자라오르고 있어요. 네, 이렇듯 울릉도의 놀부는 열심히 농사 짓고 있습니다. 네, 이게 명이나물씨예요. 명이나물씨. 명이나물씨를 지금 할머니는 이렇게 다듬고 있어요. 날씨는 아주 막 안개가 자욱하게 꼈네요. 우리 딸 뭐하나요? 방콕인가요? 아유. 네, 아주 그냥 안개가 자욱히 꼈네요.